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권준입니다. 오늘은 가슴 운동을 좀 진행을 해볼 거고 파이팅 넘치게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종목으로 케이블 크로스오버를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가슴 운동은 여섯 종목 진행할 겁니다. 오늘 가슴 운동을 먼저 할 거기 때문에 가슴 운동을 좀 메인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감량을 하고 있다 보니까 프리 웨이트 비중이 조금 적어지는 것 같아요. 프리 웨이트 비중이 적어지고 머신의 비중이 좀 높아지면서 통제할 수 있는 어떤 움직임이 더 많아진다. 통제할 수 없는 뭔가 무게를 이제 출력을 내는 운동들보다 최대한 통제할 수 있는 무게로 정확하게 이제 근육을 사용하는 거에 초점을 많이 맞춰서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벤치프레스도 좀 안 하게 되네요, 점점점. 어쨌든 프리 웨이트 하면은 그 집중도 자체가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다 보니까 벤치프레스나 스쿼트 같은 경우에도 핵 스쿼트를 좀 많이 하고 레그 프레스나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가슴 운동하는 날 컨디션이 좋아. 가슴 운동하는 날 좀 운동에 대한 그런 부담도 조금 덜고, 하체 운동할 때랑 가슴 운동할 때 그런 텐션이 확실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가슴 운동할 때는 그 알죠? 밈 중에서 가슴 운동할 때 막 노래 틀어놓고 춤추고 이러다가 하체 운동하는 날이다 이러니까 되게 우울한 발라드 듣고 이러는 거. 가슴 운동은 확실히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항상 의연하게. 풀업 할 때 제가 이제 맨몸으로 안 하고 어시스트로 주로 하는 이유가 체중이 좀 많이 나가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체중이 많이 나가면은 가해지는 하중이 좀 많다 보니까 집중도가 좀 떨어지거든요. 어시스트로 했을 때 조금 더 등에 집중을 가져갈 수 있어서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어시스트로 해주시는 게 좋고, 체중이 좀 덜 나가서 하중을 좀 덜 쓸 수 있다 그러면 이제 맨몸으로 해서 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생각해보면 한 평체가 칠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일 때는 맨몸 풀업을 좀 선행해서 많이 했던 것 같은데, 평체가 이제 구십에서 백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자연스럽게 맨몸 풀업을 좀 하긴 하겠지만 첫 동작으로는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와, 확실히 케이블이 내가 원하는 궤적으로도 쓸 수 있고 지속적인 장력 걸리는데도 좋잖아요. 케이블 운동하면은 가슴의 펌핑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펌핑감들을 조금 먼저 활성화 시켜 놓고 다음 종목을 들어가면은 훨씬 더 내 가슴 근육을 잘 쓰고 있는 걸 느끼기 되게 좋거든요. 그런 점에 케이블의 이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운동하면서 하는 습관 중에 한 가지가 뭐가 있냐면, 이게 운동하는 것들을 완전히 다 기록을 하는데, 특히나 운동 시작하기 전에 습관처럼 스톱워치를 켜서 운동 전체의 소요 시간을 항상 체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운동 소요 시간이 세 시간이 만약에 넘어간다 그러면 이제 멈추는 거죠. 그 이상은 절대 안 하게끔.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렇게 지금 분할대로 운동하면은 하루에 웨이트를 두 시간 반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웨이트를 그렇게 사 일 운동하고 하루 쉬고. 그래서 운동 소요 시간 체크하는 거 되게 중요하고, 전체적인 세트 수, 볼륨 이런 거 체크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래서 운동 전후로 운동 소요 시간이랑 운동 세트 수를 항상 체크해줘서 내가 잘하고 있는지에 대한 비교 대상을 계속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 그건 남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에 대한 기록으로 계속 가져가 줘야 되는 거니까 기록을 습관화하시면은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 와이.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메인 운동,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스미스 머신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할 겁니다. 최근에 그 한국에 윌리엄 보냑 형님이 오셨거든요. 그 네덜란드 선수분이시고 아놀드 클래식 두 번 우승하고 미스터 올림피아 이 등까지 한 엄청난 그런 볼륨감의 보디빌더 형님인데, 그 팟캐스트랑 운동하시는 영상들 봤는데 아 너무 멋있더라고요. 진짜 무슨 수도승 같아요. 수도승. <laughs> 이제 그런 영상들 보면서 배울 게 진짜 많거든요. 프로 선수 생활 십오 년 동안 그렇게 하시는데 항상 기복 없이 아이도 막 세 명인가 네 명이나 낳고 키우시더라고요. 근데도 그렇게 상위 랭커에서 계속 경쟁할 수 있고 하시는 거 너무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와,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요즘 감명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와, 주로 그렇게 합니다. 등 운동 진행하고 한 뭐 이, 삼 분 정도 쉬었다가 가슴 운동 바로 들어가는 편이에요. 근데 그 중간에 주로 이제 카볼린 먹고 팁이 있다면 등 운동하고 이제 가슴 운동 바로 들어갈 때 될 수 있으면 바로 무거운 중량 다루는 프레스 위주보다 케이블이나 아니면은 덤벨이나 아니면은 pec deck fly machine으로 가슴을 좀 활성화시켜주는 단관절 운동을 선행을 하고 가슴으로 들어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바로 진행하되 그 중간에 항상 가슴에 어떤 펌핑을 많이 전달할 수 있는 종목을 한 가지 정도 넣어주고 들어가면 훨씬 더 효과적이다.
오이. 좋았어. 머신 운동으로 좀 많이 한다고 해서 중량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중량은 뜨겁게 가야 돼요. 대신 중량 다룬 운동할 때는 자기가 이제 열 개를 못하는 중량, 뭐 한 여섯 개에서 여덟 개밖에 못하는 그런 중량을 다룰 때는 항상 충분한 쉬는 시간을 가져가 주면서 동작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중량 다루는 것 자체가 부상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충분한 쉬는 시간 꼭 챙겨서 운동해주세요. 제가 입는 모든 옷은 여러분들 알비더블유입니다. 알비더블유. 이게 운동에 이렇게 집중하다 보면 좀 말이 많이 없어지니까 그러면 또 안 되잖아요. 충분히 많은 구독자분들과의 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충분한 소통을 하기 위해서 댓글 좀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구독해달라고 엄청난 이런 부탁에 부탁에 부탁을 드려서 구독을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그 다음 퀘스트로 댓글을 좀 많이 <laughs> 달아주세요. <laughs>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영상에 이렇게 아이디 띄워가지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꼭 운동 관련된 거 아니더라도 저한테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운동 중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많이 만들겠습니다. 오케이, 와. 근데 참 신기한 게 가슴 운동을 먼저 하든 등 운동을 먼저 하든 어느 정도 힘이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측, 측, 측정하는 척도가 이 Smith machine incline 이거 세 장으로 할 때거든요. 등 운동 먼저 하고 가슴 운동 하든 가슴 운동 먼저 하든 항상 개수가 비슷해요. 그래서 가슴 운동 한다고 해서 등 운동의 중량이 좀 떨어지거나 등 운동을 먼저 한다고 해서 가슴의 중량이 떨어지는 건 아닐 수도 있다. 아니, 저 같은 좀 안 느끼거든요. 잘 비슷하게 중량을 다루기 때문에. 중량보다 중요한 건 정확한 자세. 오케이, 와, 좋아. 이 가슴에 일단 쇄골의 길이에서부터 이 가슴의 넓이는 사람들마다 유전적으로 가지고 있는 정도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근육에 보완적으로 만들어서 이걸 좀 넓게, 전체적인 프레임을 넓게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주려면 가슴 운동도 가슴 운동인데 등 운동이나 어깨 운동을 좀 많이 해줘야 돼요. 그래서 견갑골의 포지션 자체가 등이 많이 넓어지면서 견갑골의 가동성이 늘어날 수 있는 활동을 많이 해줘야 결국 가슴도 많이 늘어나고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가슴의 길이를 넓히는 거는 가슴 운동도 중요하겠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견갑골을 좀 많이 뽑아서 쓸 수 있는 풀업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꼭 이 가로의 길이를 넓힌다고 해서 견갑골의 움직임을 잘 써서 이걸 넓힐 수 있는 것도 있겠지만, 척추의 이런 흉추의 포지션을 가슴을 많이 열게끔 해주는 것도 필요해요. 왜냐하면 여기서 만약에 흉추가 이렇게 앞으로 굴곡되면 가슴은 짧아지잖아요. 근데 이걸 이렇게 늘리면은 흉추가 이렇게 신전되면 여기도 많이 늘려와 있는 형태의 포지션을 계속 만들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덤벨 pullover라든지 척추를 바르게 세울 수 있는 그런 운동들도 같이 선행을 해주시는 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운동은 덤벨 pullover, 그리고 풀업, 실제로 가슴을 많이 늘리게 쓸 수 있는 덤벨 플라이 같은 동작들, 그렇게 세 가지 정도 좀 집중해서 많이 해주시면 좋아지실 거예요. 근데 우리 몸은 유기체이기 때문에 특정 어떤 운동만 한다고 해서 그 근육이 막 넓어지고 커지는 게 아니라서 골고루 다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와, 근데 이게 보디빌딩이라는 거는 정말 꾸준함으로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레슨 같은 거 할 때도 많이 하는 말인데, 오늘 하루 운동을 잘했다고 해서 근육이 오백 그램이 생기지 않아요. 오늘 하루 운동을 조금 못했다고 해서 근육이 오백 그램이 사라지지 않거든요. 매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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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에 상처를 입히고 회복하고 잘 먹고, 이런 게 정말 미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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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조금씩 쌓여서 어느 순간 뒤돌아보니 아, 좋아져 있구나, 이거지. 그래서 운동할 때는 절대로 일일일비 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하루 운동 잘 됐다고 해서 너무 들뜨릴 것도, 오늘 하루 운동 좀 안 됐다고 해서 아, 너무 슬퍼할 필요도 없어요. 완전히 꾸준하게 조금씩 하는 겁니다. 뭐 근육이 커지는 것도 마찬가지고 지방이 빠지는 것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게 사람이 즉각적인 어떤 보상을 자꾸 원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길게 동안 할 수 있을 기간을 정하고 뭐든지 그에 따른 오늘 해야 되는 이제 to-do list, 해야 되는 것들만 그냥 이행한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오늘 하루 당장 보상을 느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정해진 만큼 딱딱딱. 절대 하루 운동 잘했다고 해서 몸이 좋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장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그거를 제일 베스트로 할 수 있는 건 결국에 맨날 얘기했다시피 운동하는 자체를 즐겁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이게 숙제처럼 느껴지면 안 돼요. 와. 어이.
왜요? 아, 네. 제가 이게 그, 그 모발의 형태가 옆머리가 정말 많이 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파쿠가 이렇게 머리가 삐죽삐죽 튀어나오잖아요, 옆으로. 대학생 때나 고등학생 때 이럴 때는 사실 경제적으로 그렇게 넉넉치 않으니까 다운펌도 막 잘 못했단 말이에요. 돈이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가파쿠 머리처럼 이렇게 여기가 많이 뜨니까 그런 걸로 이제 장난을 많이 쳤었는데 친구들이 얼굴도 닮았나?
칭찬인가 봐.
해머 incline press 가겠습니다. 이렇게 인클라인 앉아서 하잖아요. 위로 밀고. 이런 거 이제 가슴 운동할 때 제일 중요한 또 특징 중에 한 가지가 미는 거에 집중을 하기보다 밀리는 거에 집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나가는 게 아니라 사실은 등받이를 밀면서 상완이 여기가 펴지는 거죠. 그러니까 등받이 패드를 자꾸 이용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려면 발로 자꾸 지면을 밀어서 엉덩이 골반에서부터 등 상부가 이 패드를 계속 밀어주는 느낌을 느끼면서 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게 중요한 가슴 운동의 포인트. 그래서 가슴을 열기 위해서 항상 골반의 포지션은 약간의 이런 전방경사 형태를 띄워주는 게 좋다. 풀꼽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물론 중량이 운동의 척도가 백 퍼센트 되면 안 되겠지만 내가 조금 이제 그래도 잘할 수 있는 부위의 운동들은 똑같은 무게로 하기보다 자꾸 중량에 대한 그런 것들을 역치를 올려가려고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못하는 부위일수록 중량에 대한 것보다 통제하고 좀 집중하고 자극 느끼는 거에 집중해주고, 자기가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잘하고 오랫동안 열심히 한 부위는 중량을 놀리는데 올리는데 초점을 두고 해주는 게 좋습니다. 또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후.
와, 와 무겁다. 무거운 무게를 확실히 낮춰야겠다. 와, 무거워. 근데 대부분 운동도 그렇고 발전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도 막 의심하고 스스로 잘 못하고 있다고 뭐 그렇게 실패했다고 느끼는 이유가 스스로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커서 그런 것 같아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요만큼인데 자꾸 요만큼을 하려고 하니까 이 사이에서 괴리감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실패했다고 느끼는데 사실 요만큼 할 수 있는 거면 요만큼만 할 수 있도록 조금만 넓혀 나가려고 하면 되거든요. 너무 많이 이제 한꺼번에 막 다 잘하려고 하고 욕심을 내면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하려고 하니까 사람이 아, 잘 못하고 있구나, 실패했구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게 절대 아니에요. 내 레벨이 일이면 일 점 이, 일 점 삼까지만 노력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가 되면 이 점 오까지 그렇게 천천히 넓혀가면 돼요. 근데 내 레벨은 일인데 자꾸 한 번에 칠, 팔로 가려고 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정도와 내가 생각하는 그런 정도가 다르니까 실패했다고 느끼는 거죠. 천천히 하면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배고픔 참는 비결. 이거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죠? 실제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첫 번째는 레몬물 있잖아요. 레몬물. 레몬물을 마시면 어, 그런 신맛 때문에 입맛이 살짝 떨어지거든요. 레몬물 마시는 거 좋고, 두 번째는 양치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진짜 못 참겠다 싶으면은 방울토마토를 한 이백 그램에서 삼백 그램 정도 드세요. 그러고 이제 자면 됩니다. 제가 예전에 작년에도 얘기했었는데 작년에는 그랬거든요. 굶고 그냥 침대에 누우면 된다고? 근데 그것도 안 됐을 때 하는 방법이 레몬물, 양치, 방울토마토 이 정도. 근데 인간이 배고픔을 뭐 백 퍼센트 참을 순 없죠. 진짜 도저히 참을 수 없으면 음식 양을 좀 늘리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뭐 촬영 끝나고 또 운동해요?
네, 나머지 운동해야죠. 이게 운동하는 거를 이게 완전히 다 담고 싶은데 그럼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너무 재미없게 보실까봐. 덤벨 프레스 가겠습니다. 와.
오케이. 우와. 저 팔 좀 좋아진 것 같지 않나요?
응.
와. 우와. 다섯 번째 종목, decline chest press. 이 늑골지 있는 라인에서부터 이 이두 있는 라인이 붙어서 이 하단 구간을 수축시키는 동작이기 때문에 날개뼈가 너무 많이 이렇게 후인돼 있으면 안 되고 중립인 상태에서 약간 전인해서 끝난다고 생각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날개뼈 너무 많이 접지 말고. 나 가파코 왜 닮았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 아까 잠깐 화장실 갔다 나 거울 봤거든? 근데 옆머리가 막 이렇게 뜨, <laughs> 뜨니까 얼굴이 닮았다는 거야? 얼굴이 닮았다고? <laughs>
또 여름방학 해가지고 아직도 나와 있는데.
여름방학. 여름이니까 더 옆머리가 뜨지. 땀이 나니까 이렇게. <laughs> 맞지? 와. 오. 이게 decline 할 때 중립 날개뼈의 형태가 이렇게 후인되지 않고 중립인 상태에서 전인돼야 되냐면, decline 동작일수록 여기 밑가슴 있는 라인에 이두가 힘의 방향과 마주해서 이렇게 끝나야 된다 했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팔이 약간 밑으로 향하는 동작을 할 때 전거근의 긴장이 잘 걸려 어깨에 부상을 안 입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걸 날개뼈를 접은 상태에서 밑으로 누르면 가뜩이나 어깨도 이 공간이 좁아져서 계속 눌리는데 전거근의 어떤 보조적인 역할 없이 그냥 견갑골 하강시키는, 후인해서 하강시키는 힘으로 밀면은 어깨의 부상이 전거근의 힘을 못 쓴 상태에서 가뜩이나 눌리기 때문에 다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decline 할 때는 날개뼈의 형태 자체를 후인하지 말고 중립 전인의 형태로 자꾸 밀어주려고 해주셔야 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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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보디빌딩 하는 사람들의 특징일 수도 있겠는데 몸이 막 엄청 이렇게 힘들지 않으면 불안한 느낌이 <laughs> 살짝 든다고 할까. 이거를 약간 막 고통이 없으면 좀 도태되고 있다라는 느낌을 느끼는 건가? 보디빌더들 특징인 것 같아, 보디빌더들. 많은 분들이 조금 공감할 수 있을 부분인데 주로 사람 몸이 회복될 때 힘들거든요. 아침에 일어날 때가 제일 뭔가 몸이 약간 피로하게 느껴져요. 근데 그럴 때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가지가 아주 작은 단위의 운동들 있잖아요. 어, 좀 걷는다던가 가볍게 사이클을 탄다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몸을 좀 서서히 깨우는 거. 그러면 그런 피로가 조금 다시 적응이 되면서 조금 더 강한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 일찍에 막 공복 웨이트 이런 거를 잘 안 하는 게, 어차피 웨이트는 큰 단위의 운동이잖아요. 많은 에너지를 쓰고. 그래서 아침에는 주로 좀 걸어주는 거, 점심이나 한 끼 두 끼 정도 먹고 나서 웨이트를 해주는 편이에요. 웨이트 직후에 이제 유산소 운동도 좀 해주고. 와. 와. 가슴 운동 여섯 종목 진행해봤습니다. 항상 운동할 때 골고루 인클라인이든 플랫이든 그리고 decline이든 플라이든 이렇게 좀 골고루 운동을 진행을 해서 좀 밸런스 있게 운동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프리 웨이트가 어려우면 머신 운동으로 좀 채워주고, 또 머신 운동 하는 부분만큼 프리가 많이 부족하다 싶으면 프리 웨이트 연습을 좀 해주셔서 천천히 꾸준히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해주셨죠?
<laughs> 댓글. 제가 질문을 많이 또 받아야 재밌는 얘기를 또 많이 할 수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Zombie Classic. Zombie Classic.